이번 문제가 부녀 갈등과는 전혀 무관한 문제라고 봐야 되는지 여쭙습니다.
이게 전혀 무관할 수가 없겠지요. 아시는 것처럼. 왜냐면 지금 현재 문제가 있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있는 거고요. 꽤 오랫동안 이 상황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왜냐면 언론에서도 많이들 아시는 정보이실 건데, 물론 아버지와 딸, 부녀 사이에 있어서, 자식과 부모님 사이에 있어서는 무엇이든 가족 사이에 있어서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다 저렇다 할 수 있는 상황이 다 벌어지는 건 어느 가족이나 똑같은 상황일 수도 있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로 가족 관계에 있어서는 제가 어떤 상황에 어떻게 해결하든 그거는 저의 선택이었으니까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제가 다 최선을 다 했었고 왔었고 해왔었고, 그동안도 그랬고 그 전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범위가 점점 더 커졌던 것 같아요. 문제가 한두 가지는 아니었었던 것 같고, 아시는 것처럼 저는 해외 선수 생활 꽤 오랫동안 해왔었고, 저는 2016년도에 은퇴를 했었고, 네, 2016년도에 은퇴하고 나와서부터는 더 본격적으로 제가 한국 생활 더 많이 하면서 개인적인 생활 많이 하게 되었죠. 그때부터 이런저런 상황들이 굉장히 좀 많이 수면으로 올라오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좀 문제점을 많이 알게 됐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가족이니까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계속 채무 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해결하면 또 다른 채무 관계가 또 수면에 올라오고, 또 한 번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올라오기 시작했던 게, 그게 지금 시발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점점 문제가 더 크게 됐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네.
그 박세리 이사장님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2016년에 은퇴를 하신 이후에 국내에서 여러 활동을 해오고 계시는데 이 사건이 불거진 이후에 아버님하고 별반 그 큰 소통이 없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아버지하고 소통이 좀 단절돼 있다는 느낌을 받는데 사실상 아버님하고 지금 소통이 단절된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좀 소통이 단절된 상황이라고 이해해도 되는 건지.
그렇죠. 왜냐면 이런 문제가 갑자기 생기지는 않았어요. 오래 전부터 생겼었고 이런 문제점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일관계에서는 전혀 아빠와 저와 상관이 없는 일이 돼버려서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뭐 기사 올려놨을 때는 모든 게 저희 뭐 예를 들면 저희 아빠기 때문에 제가 아빠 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없다를 정했을 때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데 저는 은퇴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본격적으로 저는 제 회사를 운영하면서 엄격히 제 권한 하에 모든 일을 시작하고 제 사인으로 인해서 모든 일이 치러지게 돼 있습니다. 제 도장이 들어가야 되고 제가 승낙을 해야지만 제 이름을 허용하고 사용할 수가 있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허락하지 않는 이상 모든 비즈니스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렇게 오해돼서 이런 불편한 사항이 돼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이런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는 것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섰던 거고, 그동안 꽤 오랫동안 제가 말씀드린 건 저희 가족 관계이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이기 때문에, 저희 아빠이기 때문에 아빠가 갖고 계셨던 모든 채무 관련해서 제가 다 변제를 해드렸지만 이제 더 이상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할 수 없는 부분까지 오게 됐던 거예요. 지금 마지막으로 이 일이 커진 상황까지도 분명히 저는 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위가 이미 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한 번 정리가 되면 또 다른 게 수면으로 올라오고 하나가 또 정리가 되면 또 다른 누군가하고 거짓말처럼 줄을 서 있는 것처럼 기다린 것처럼 매번 그렇게 해왔었어요. 근데 오랫동안 이건 내 가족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는 더 이상은 이렇게 갔다가는 제가 가고자 하는 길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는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도 이제는 마지막으로 이 큰 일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는 제가 더 이상 어떨 수 없는 방법이 수술밖에 없으니까 본격적으로 제가 지금 여기 오늘 이 자리에 서서는 저희 더 이상 저한테 어떤 채무 관련이 있어 들어와도 제가 더 이상 책임질 수 있는 방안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방안도 없고 방법도 없고 더 이상 제가 책임지지 않겠다고 확실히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오늘 나오는 것도 확실하고요.
그 박준철 씨나 어머니나 언니나 또 같이 하면서 함께 했던 시간들 참 보기 좋았고 또 이런 일이 있어서 참 안타까운데 이런 일이 있기 전에 막을 수는 없었는지 충분히 엄마나 언니나 또 소통이 되고 아빠하고 소통이 되는 상황인데 참 이런 일이 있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던 우리 박프로의 모습을 보니까 참 안타까워서 막을 수 없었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질문합니다.
저는 눈물이 안 날 줄 알았어요, 진짜. 왜냐면 화도 너무 나고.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가족이 저한테 가장 컸으니까 그게 단 줄 알고 시작을 했고, 근데 막을 수 없냐고 말씀하셨잖아요. 막았죠. 계속 막았고 계속 반대를 했고, 그래서 저는 아예 그 부분에서는 아예 저도 그래서 아빠와 저 의견이 완전 달랐죠. 한 번도 아빠 의견에 찬성한 적도 없고 동의한 적도 없고 저의 선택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 갈 길을 갔고, 저희 아버지도 아빠가 가시는 가셨으니까 제 인생이니까 저는 이제 제가 제 인생을 선택을 했고 아버지도 아버지의 이제 가시는 길을 저는 여러 만들어 드렸고, 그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상황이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유감이죠. 저희 아버지기도 하고 제가 정말 많은 기자회견을 했었죠. 항상 좋은 일로만 기자회견을 했었죠. 근데 어차피 지금 이뤄진 일이기도 하고 앞으로는 해결될 일만 남았지만 저는 제가 앞으로 갈 길은 확실히 확고히 갈 방향이 정해져 있는 사람이라서 저는 더 이상 이젠 이제 정해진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거는 확실하고 이제 여기서 정확히 나눠야 될 부분에서 정확히 확실히 나눠 가야 되는 게 앞으로 제가 갈 방향, 제가 가야 할 도전과 꿈에 있어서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자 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더 확실하게 하고 가야지만이 제가 가는 길에 있어서 더 단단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